없이 통일이 안 되고 통일 없이 우리 실업자 구제 못합니다. 27,500불에서 문재인이가 정권 잡았는데 지금 발표도 안 합니다. 내가 보기에는 2만 불 이하 될 겁니다. 다 까먹으면 뭐가 있습니까? 어? 기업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못 나갑니다. 어? 그러니 앞으로 우리나라가 젊은이들을 실업자 해결하고 우리나라가 번영하려면 무조건 남북 통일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북한의 공산당을 다 몰아내고, 그래서 저는 공산당 죽이지는 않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말해도 이상한 말 같은데 내가 무슨 뭐 대통령이 되는 것처럼 난 그런 생각입니다. 전향을 하라. 네가 전향을 해서 공산당을 버리고 민주주의 사람으로 돌아와서 자유를 살아가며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면은 과거의 공산당일지라도 용서해줘야지 그걸 죽이면 뭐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냥 그런 정책으로 우리 통일한국당을 모시고 갈까 합니다. 그리고 통일한국당이 추구하는 국가 미래 정책을 좀 시간이 됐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국내 각종 기관을 장악하고 혼란을 야기하는 좌익 척결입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신문사나 방송이나 가서 뭐 요소요소마다 이 민노총이나 이 좌익들 때문에 이걸 살 수가 없어요. 학교는 종교 때문에 이게 교육입니까? 뭡니까 이거? 어? 이거 해체할 겁니다. 목숨 걸고 이 전교조 해체할 것이고 민노총 해산할 것이고 이 좌익을 척결하겠다는 것이고, 둘째로 국가의 영토와 국민 절반을 강탈하여 김일성 3대 세습을 하여 광복 74주년 금년에 오늘 이제 맞는 오늘이 이르기까지 온갖 수탈과 그다음에 미사일 포격을 멈추지 않는 김정은의 체제를 흡수하여 멸공 통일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둘째 번 정책입니다. 이거 김정은 놔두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당의 입장은 북한과 평화 통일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아까도 좀 말씀을 했는데 현재 문재인 정부가 마련한 남북 평화 대화는 사실 대공 사기극입니다. 이거. 이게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남북 대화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북한 체제를 영구적으로 인정하는 전제가 달려있는 겁니다. 북한을 영구적으로 전제 인정하고 남북 대화에서 통일은 안 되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무조건 흡수돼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당이 해야 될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을 인정하는 그러한 남북 대화는 그런 반민족 반통일 세력이라고 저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9.19 군사협정으로 사실상 항복문서에 도장을 찍었잖아요. 문재인 씨가 가서. 그러면 우리는 그 후에 뭐 했느냐? 모든 안보 체계를 여러분 다 아시잖아. 내가 말 안 해도. 다 개방했습니다. 북한의 최고병 사단을 뒤에서 이게서 후방에다 빼버리고, 탱크가 맘대로 올 수 있도록 모든 방어벽을 다 무너뜨려버리고 육해공 다 열어놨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